안녕하세요, 남영입니다. 오늘은 맛있다는 쌀 골든퀸 삼 호를 리뷰해보려고 들고 왔습니다. 조선향미라는 쌀이고요. 마켓컬리에서 일 킬로그램짜리를 주문을 했답니다. 제가 자취를 시작하고 요리에 재미를 붙였거든요. 그러던 와중에 티비를 보는데 편스토랑에서 류수영 배우님이 나오셔가지고 이 골든퀸 삼 호가 맛있다면서 요리해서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보면서 과연 쌀이 맛있으면 얼마나 맛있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먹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바로 주문을 했답니다. 그리고 밥이랑 같이 먹으면 좋을 반찬이 무엇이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미역국이 갑자기 먹고 싶어가지고 미역국도 같이 요리를 해볼 거예요. 그럼 바로 쌀 먼저 씻으러 가볼까요? 자, 이제 쌀을 씻어 볼 건데 쌀은 이렇게 물을 받아놓은 채로 쌀을 여기다 부으면 불순물이 더 씻기기에 편한 조건이 된다고 어디서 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을 먼저 받아놓고 쌀을 부어줄게요. 이제 씻어볼까요? 그리고 쌀이 맛있는 쌀이다 보니까 미역국을 할 때 쌀뜨물을 이용해 볼 거예요. 세 번째 씻은 물을 받아다가 미역국을 해볼게요. 쌀을, 음, 십 분 정도 살짝만 불려 볼게요. 자, 이제 쌀을 취사를 해볼까요? 이 골든퀸 삼 호는 다른 일반 쌀보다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물을 적게 잡고 취사를 해야 된대요. 자, 그러면 밥이 다 될 동안 미역국을 만들어 보고 있을까요? 우선은 냄비에다가 참기름을 넣고 소고기를 넣어줄게요. 겉면이 살짝 익어질 때까지 볶아줄게요. 다진 마늘도 같이 넣고 볶아줄게요. 이제 아까 준비해뒀던 쌀뜨물을 넣어볼까요?
보글보글. 간은 소금으로 소금 요만큼 넣고, 그다음에 멸치 액젓 하나, 국간장 하나. 간을 보겠습니다. 음, 싱겁군. 멸치 액젓 하나 더. 소금도 조금 더. 간을 보겠습니다. 음, 맛있군. 한 십 분 이상, 이십 분, 삼십 분, 암튼 오래오래 끓여주고 다시 간을 보고 맞춰볼게요. 맛있게 끓여라. 나중에 보자. 음. 굿. 짜잔. 잘 먹겠습니다. 우선 밥을 한 숟갈 해볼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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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미역국 맛있다. 음, 음. <laughs> 맛있네요. <laughs> 솔직하게 밥, 밥, 밥에 대한 평가를 해보자면 되게 윤기가 있어서 그런지 뭔가 알알이 되게 찰지면서 약간 식감이 좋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쌀 씻을 때도 그랬고 밥을 하고 이제 취사가 거의 다 됐을 때도 그랬고 향이 되게 뭔가 카페 가면 느껴볼 수 있는 커피 향 나는 그런 느낌이 쌀 버전으로 향이 되게 좋아요. 밥 짓는 냄새가 아니라 밥 짓는 향 같은 느낌? 그래서 향이 되게 좋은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미각이 살아있는 엄청 미식가 분들은 되게 맛있어 할 것 같기는 한데 저는 조금 모르겠어요. 그냥, 그냥 한 번만 다시 먹어볼게요.
확실히 맛있는 밥인 건 인정이거든요. 근데 그냥 말 안 하고 차려가지고 딱 먹잖아요. 그러면 음 맛있다, 밥 맛있다 이러면서 그냥 먹게 되는 그런 맛? 쌀이 밥 왜 이렇게 맛있어? 약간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맛있긴 한데 음. 음. 미역국이 미쳤다 진짜. 김치도 이거 마켓컬리에서 농협 머시기 머시기 산 거거든요. 음. 아 근데 진짜 윤기가 잘잘해요. 응. 아마 가족들의 끼니를 걱정하시는 어머니분들, 음, 집안일을 하시는 분들은 되게 칭찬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맛있다고 하실 것 같아요. 집안일을 하시는 분들은. 근데 별 차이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밥이 맛있어서 그런지 되게 끼니가 만족스럽다 해야 되나? 미역국이 맛있어서 그런가? 아무튼 되게 너무 만족스러워요. 음. 이게 일반 쌀보다는 조금 비싸거든요. 제가 사는 쌀보다는. 그래서 자주는 안 시켜 먹을 것 같은데 엄마라든지 남자친구한테 한 번쯤은 사줘 보고 싶긴 해요. 맛있어가지고. 음. 음. 그리고 왜 쌀 취향이 갈리잖아요. 꼬들꼬들한 밥을 좋아하는 파랑 진밥? 진밥을 좋아하는 파가 있잖아요. 저는 약간 꼬들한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밥처럼 촉촉한데 식감이 약간 꼬들꼬들한 식감도 있고 해서 두 쪽 파가 같이 식사를 해도 맛있게 먹을, <laughs> 뭐래? 뭐래? 누구나 좋아할 것 같은 쌀이에요. 음, good이군. 음. 오늘의 한 끼가 진짜 뭔가 알이 가득 찬 느낌이에요. 만족스럽습니다. 왜 맛있는 밥은 김치랑만 먹어도 맛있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올려가지고 음. 이번엔 계란도 같이. 계란에 김치를 얹어가지고 아, 음, 너무 맛있다. 처음에 아예 비교를 할 생각으로 한 입 먹었을 때는 별 다른 게 없다고 그냥 조금의 차이라고 생각했는데 거의 밥을 다 먹어갈 때쯤에 뭔가 만족감이 확 오네요. 맛있어요. 음.
음, 맛있어. 마지막 한 입. 잘 먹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저게 제가 일 킬로그램짜리 혹시 몰라서 맛없을 수도 있잖아요, 제 입에는. 그래가지고 일 킬로그램만 샀거든요. 마켓컬리에서 일 킬로그램 했을 때 육천구백 원인가 했었어요. 그래서 혹시나 저처럼 어, 조금 궁금하긴 한데 라고 생각이 드시면 이 일 킬로그램짜리 마켓컬리에서 주문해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족스러운 한 끼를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완전 만족이랍니다. 저녁에도 이렇게 해가지고 밥을 먹으면 한 끼 뚝딱일 것 같아요. 좋은 쌀 알아갑니다. 자주 애용해서 먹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